여러분들이 뭐 눈치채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교회와 그리고 가정에 대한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주에는 내가 가고 싶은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제가 꿈꾸는 교회, 그리고 우리가 함께 꿈꾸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소망하는 교회의 모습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고요. 두 번째 주에는 이런 자녀 그리고 이런 부모가 되었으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어떠한 자녀가 되어야 할지, 그리고 또 어떠한 부모가 되어야 할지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셋째 주에는요, 목사님의 주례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건강한 결혼관, 곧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복음적인 결혼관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고요. 지난주에는 교회 식구라는 말의 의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교회 공동체의 그 근본적인 모습인 가족 공동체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몇 주에 걸쳐서 교회와 가정에 대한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입니다. 이 교회와 가정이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론 수많은 공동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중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공동체는 딱 두 개예요. 가정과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공동체는 교회와 가정 두 개밖에 없으시다는 거예요. 이 말은 곧 이 교회와 가정은, 가정과 교회는 세상 끝날까지 결코 사라지지 않을 유일한 공동체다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두 공동체가 너무나 중요한 공동체가 된다는 거예요. 어, 이러한 관점으로 오늘은 교회 식구가 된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이 가정과 교회에 대한 설교 시리즈의 그 대미를, 마지막을 장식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이 말씀은요, 어떻게 보자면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던 교회 식구라는 말의 의미라고 하는 설교의 적용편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떻게 이 교회 안에서 실제적으로 교우들과 함께 이렇게 교회 식구를 이루고 행복하게 교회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며칠 전에요, 저희 아들이 책을 읽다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요즘에 이제 저희 아들이 그 한문에 관련된 책들을 <laughs> 굉장히 많이 읽고 있는데, 이게 뭐 고사성어가 아니라 그냥 마법 천자문입니다. <laughs> 만화를 계속 보고 있어요. 근데 물어보는 거예요. 아빠, 부부싸움은 칼베기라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했죠. 어, 어, 세상 모든 물체가 칼로 베면 다 갈라지지만 어, 물은 아무리 날카로운 칼로 베어도 안 갈라지고 다시 합쳐지는 것처럼 부부관계가 그렇다는 말이야. 이 부부는 아무리 서로 싸워도 서로 갈라지지 않고 계속 붙어 있어. 이런 뜻이야. 라고 했더니요, 저희 아이가 아, 그래서 엄마 아빠도 아무리 싸워도 그렇게 계속 붙어 있는 거구나. 아, 이게 좋은 말 같으면서도 <laughs> 한 방 먹는 것 같으면서도 내심 좀 뜨끔하더라고요. 어, 제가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바로 이 칼로 물베기라는 표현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이유는요, 아, 어쩌면 이 단어가, 이 표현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족이라는 공동체에 대해 가장 명확하게 설명해주는 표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 가족 공동체가요, 세상 그 어떤 다른 공동체와 다른 이유는 단순히 이렇게 혈연 관계로 묶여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 넘어서서 가족은 서로에게 아무리 잘못하고 실수한다 할지라도 절대 갈라지지 않는, 아니 갈라설 수 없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꼴보기 싫어도요, 지금껏 얼굴을 맞대며 살아가고 있는 공동체는 가족뿐입니다. 친구도 나랑 안 맞으면 절교할 수 있고요, 회사도 나랑 안 맞으면 때려칠 수 있어요. 뭐 각종 동호회나 기타 모임들도 내 맘에 안 들면 그냥 안 나가버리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가족은 달라요. 너무너무 가족 때문에 열받아 미치거든요. 심지어 서로를 그렇게 미워하고 막 남들한테 가서 욕하고 다투고 그러면서도 가족 없는 내 삶이 상상이 되질 않아요. 마치 칼로 물을 베듯이요. 아무리 서로 다투고 갈라질 것처럼 그렇게 싸울지라도 결국은 다시 하나로 합쳐지는 관계. 이게 바로 가족이라는 공동체가 갖는 정체성이자 특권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자면 주님께서 처음 교회라는 공동체를 세팅하시면서 이러한 가족 공동체의 모습을 본따 창조하신 데는 다 그럴 만한 이유와 목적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교회 역시 가족 관계처럼 칼로 물베기와 똑같은 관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가족 공동체다라고 부르는 것이고, 교우 관계를 가리켜서 교회 식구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아무리 베어도 결코 갈라지지 않는 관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하나로 합쳐져 있는 관계, 이게 바로 교회 식구라는 말의 참 의미입니다. 어, 이러한 내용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에요. 바울 사도가 성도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크리스천의 새로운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이 말씀의 배경이 이래요. 이 골로새 교회가 세워진 골로새라고 하는 지방은요, 당시에는 이제 좀 쇠퇴해서 작은 소도시였지만 과거에는 굉장히 큰 무역 도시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인종, 다양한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한데 어울려 살아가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걸 잘 알 수 있는데요. 십일 절 상반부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라고 적혀 있거든요. 어, 당시 골로새 지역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느냐? 헬라인, 곧 이제 성경에서 이방인으로 증거하는 그리스 사람들도 살았고요. 유대인들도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유대인들이 그냥 하나의 유대인이 아니라 그 안에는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그래도 유대교 전통에 따라서 할례는 꼭 받아야 된다라고 여기는 할례파도 있었고요. 또 반대로 이제 더 이상 그런 옛 율법에 연연하지 말고 이제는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 율법만 지키며 살아가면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무할례파도 있었습니다. 뭐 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는 당시 이제 문명사회를 거부하고 여전히 이제 초원 속에서 말 위에서 자고 이렇게 원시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던 스구디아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도시의 시민이라고 해서 모두가 다 같은 신분의 자유인이 아니라 누구는 종이고 누구는 주인이고 이렇게 구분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서로가 서로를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고 정말이지 도무지 한데 엮일 수 없는, 섞일 수 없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살아가고 있는 곳이 바로 이 골로새라는 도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 서로의 관계가 여러분 어땠을 것 같아요? 당연히 별로였겠죠. 너무 불편하지 않았을까요? 늘 서로에게 불만이 있었고, 잠은 침대에서 자야지 왜 말 위에서 자? 잠은 말 위에서 자야지 왜 저런 침대에서 자? 서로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용서는 더더욱 불가능한 그런 관계였다는 거죠. 그런 그들에게 지금 바울 사도가 이렇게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너희들 가운데 당연히 서로에게 불만이 있을 것이다. 당연히 서로를 용납하기 너무 힘들 것이다. 또 서로 용서하기가 불가능할 것이다. 하지만 적어도 예수님을 믿는 너희만큼은 그들을 용납해주고 용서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어떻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 원수된 너희들을, 너희들의 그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너희도 너희와 맞지 않는 그들을 용납하고 또 너희를 화나게 만드는 그들의 잘못을 용서해야 하지 않겠느냐. 무엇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어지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성도들이 먼저 그 사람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때 결코 한데 묶이지 않을 것 같은 그 골로새 지방의 사람들의 관계가 온전하게 아주 단단하게 묶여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오직 사랑이 그들을 온전하게 메어주는 그 강한 띠의 역할을 감당해 준다는 거예요. 어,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요, 이제 일전에 그 영종도에서 사역할 때 겪었던 참 재미난 일화 한 편이 생각이 났어요. 제가 이제 언젠가 설교 중에도 한번 나누었던 내용인데요. 어, 당시 이제 그 교회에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사회자가 나와서 다 함께 찬송가 이백칠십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했어요. 반주자가 이제 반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반주자가 잘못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백칠십일 장을 반주해야 되는데 이백칠십육 장을 반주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전주를 힘차게 다 마치고요. 이제 찬송을 딱 부르기 위해서 이렇게 스크린에 가사가 탁 나왔어요. 근데 그 순간에 화면을 본 이 반주자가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나는 지금 이백칠십육 장을 치고 있는데 화면에는 이백칠십일 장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지금 이게 뭐 리허설이 아니잖아요. 실시간 예배 중이지 라이브잖아요. 이게 틀렸다고 반주를 멈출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눈을 질끈 감고 에이 모르겠다 그러고서 이백칠십육 장 그냥 그대로 반주를 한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백칠십육 장을 반주하면서 이백칠십일 장을 부르는데요, 찬양이 되는 거예요. 너무 자연스럽게. 이제 어떤 상황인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이해가 편하실 것 같아요. 가사는 이백칠십일 장을 띄워주시고요. 반주는 이백칠십육 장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일 절만 좀 같이 불러볼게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 이건 지금 이백칠십육 장 반주예요. 우리는 이백칠십일 장 부르는 겁니다. 나와 같은 죄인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의 언덕길을 피 흘리며 가신 주, 그 주님을 배반하고 그의 사랑 버리고 자비하신 주의 맘에 가시못을 박았네. 너무 그 찬양 같죠? <laughs> 이게 좀 찬양이 되잖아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인 건데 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배를 다 마치고요, 여지없이 성도님들이 그 반주자를 향해서 우르르 몰려가기 시작합니다. 달려오는 그 사람들을 보고 반주자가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마음을 졸였겠어요. 근데 그때요, 이 반주자를 향해 성도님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와, 집사님 오늘 찬양 너무 은혜로웠어요. 내 평생 이런 찬송 처음이에요. 꼭 두 곡을 한 번에 부른 기분이야. <laughs> 집사님 진짜 최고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성도님들의 위로와 격려 속에서 그날 이 반주자가요, 막 어찌나 그렇게 펑펑 울던지. 그렇게 이제 특새를 잘 마쳤고요. 이제 그 후에 제가 이제 그 가정을 이제 심방하러 갔거든요. 가정으로 갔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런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이번 특새 때 제 평생에 가장 반주자, 반주자로서 치명적인 실수를 했어요. 그리고 또 제 평생에 성도로서 가장 큰 위로와 용서를 받았습니다. 어, 사실 저는 그동안 이렇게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면서도 주님의 사랑이 뭔지를 잘 모른 채로 다녔어요. 근데 이번 저의 큰 실수를 용납해 주시고 그리고 위로와 격려까지 해주셨던 성도님들을 통해서 아, 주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라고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어요. 제 잘못에도 불구하고 성도님들이 저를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용납해 주셨던 것처럼 죄인 중에 괴수인 저를 끝까지 용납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그 놀라운 용서의 마음이 아, 저를 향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이구나 라는 걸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요즘 사는 게 너무 팍팍해서 내가 굳이 교회까지 다녀야 되나 이런 고민을 좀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받은 은혜를 통해서 내가 교회를 절대 떠나면 안 되겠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게 이제 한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실제로 제가 이제 지난 겨울에 그 수련회를 인도하러 이제 영종도로 몇 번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사차 그 영종도에 있는 교회를 다녀왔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막 교회에서 이런저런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 모습을 제가 제 눈으로 똑똑히 보고 왔어요. 괜히 제가 어찌나 뿌듯하던지. 정말 이 말씀 그대로인 거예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어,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이 우리를 온전하게 메어주는 줄 믿습니다. 어, 저는 이때의 일을 제가 떠올리면서요, 아, 이거야말로 정말 진정한 교회 식구의 전형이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설령 우리가 혹은 누군가 잘못을 하고요, 실수를 하고요, 실패해도요, 괜찮아요. 우리가 같이 불러왔잖아요. 그래도 찬양이 돼요. 누군가 틀리고 잘못해도요, 함께 찬양하면 찬양이 됩니다. 도리어 그러한 실수와 잘못마저 우리가 서로 용납하고 용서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진정한 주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함께 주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 우리가 그러한 교회를 함께 꿈꾸면서 이 교회 생활을 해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식구가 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거예요. 무언가 막 거창한 게 아니에요. 막 내 것과 내 거를 막 다 내놓는 그런 삶이 아니에요. 그저 서로를 조금씩만 더 용납해 주는 겁니다. 서로 조금씩 더 용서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의 정체성이 뭐라 그랬죠? 칼로 물베기. 아무리 다투고 싸우고 갈라서려 해도 그렇게 되지 않아요. 결국은 화해하고요, 다시 하나가 됩니다. 그게 가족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교회 안에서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요, 와, 진짜 내 맘에 드는 놈 하나 없어요. 조금 과장되게 표현하면요, 죄송해요, 나 빼고 다 정신병자 같아요. 아, 진짜 쟤 왜 저래? 야, 차라리 저 입이나 벌리지 말지. 괜히 저런 말 해가지고 왜 이렇게 나를 열받게 하지? 저런 놈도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실까? 야, 나는 절대 못하겠는데? 나 쟤 때문에 진짜 내가 제명에 못 죽을 것 같은데? 와, 미치겠는데? 이게 솔직한 우리의 심정이에요. 특별히 저는요, 그 저희 아이들에게요, 저희 자녀들에게 하루에 수십 번도 더 그런 마음을 품고 살아가거든요. 아마 이 땅에 현존하는 모든 부모들은 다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 제가 저희 아이들한테 그런 마음을 품고 계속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니죠. 화는 나지만 풀어야죠. 잊어버려야죠. 가급적 오늘 안에, 오늘 잠들기 전에 다 털어내야 됩니다. 왜요? 그래야 내일 아침에 또 웃으며 안아줄 수 있거든요. 그래야 내일 아침에 또 아침밥 챙겨주고 함께 행복한 하루 시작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성경이요, 이렇게 증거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보셔야 돼요. 성경이요, 절대 우리에게 화내면 지옥 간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화내는 건요, 우리의 지극히 자연적인 감정이에요. 화내지 말라고 증거하잖아요. 화낼 수 있어요. 우린 다 감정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화는 낼지언정 죄는 짓지 말라는 거예요. 화는 낼지언정 그 화를 오래 품지 말고 오늘 다 털어내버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화를 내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이 화를 내가 오래 품고 있으면 그게 죄가 되기 때문이에요. 비록 화는 나지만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그 화를 다 털어버리셔야 됩니다. 용납하고 용서하고 내일부터는 다시 또 사랑해 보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옆에 교우들 살펴보세요. 나랑 다 달라요. 외모도 다르고요. 성격도 다르고요. 자라온 환경도 하는 일도 다 달라요. 그러니까 어쩌면 나랑 안 맞는 게 당연한 거예요. 오히려 나랑 맞으면요, 그게 더 이상한 거예요. 분명히 나는 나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자꾸만 어, 우리 막 공통점 자꾸 비슷하다 그러고요. 그렇게 나한테 신나게 막 접근해 오잖아요. 그게 더 위험한 거예요. 이단이든지 사이비든지 사기꾼이든지 셋 중에 하나예요. 안 맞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 옆 사람이 나랑 진짜 안 맞는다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지극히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교회는요, 전부 다 나랑 다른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어, 몇몇 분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아니 목사님, 세상에는 나랑 잘 맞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은데 어떻게 교회가 더 힘들죠? 당연하죠. 세상의 모든 모임은요, 다 목적이라는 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조기축구에 가잖아요. 다 축구를 좋아해요. 다 나랑 비슷해 보여요. 왜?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임, 모임이니까 그런 거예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에 가시잖아요. 얼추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이 있어요. 왜? 나랑 비슷한 전공, 비슷한 계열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니까요. 당연히 엇비슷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걔 중에 나랑 비슷하고 잘 맞는 사람들을 비교적 쉽게 발견할 수 있어요. 근데 교회는 달라요. 교회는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오는 곳이에요. 우리가 더 서로를 바라보고 여기까지 온 게 아니잖아요. 애초에 주님을 바라보고 여기 온 거예요. 주님 뵈러 왔다가 둘러보니까, 쓱 둘러보니까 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얘 때문에 교회 온 게 아니라는 거죠. 애초에 서로가 목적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이랑 나는 안 맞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불편하고요. 막 불평이 나오고요. 불만이 생겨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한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서로를 용납하고요, 피차 용서하고요, 주님처럼 사랑해 보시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하셨듯이 나도 예수님처럼 우리 교우들을 조금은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사랑을 조금씩 닮아가셔야 돼요. 서로를 사랑하시고 용납하시고 용서하는 그런 관계, 이게 바로 교회 식구의 관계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더 교회 식구가 되어 가는 거예요. 교회 등록 딱 했다고 교회 식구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식구는 점점 되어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시간이 걸립니다. 그것도 굉장히 더디 걸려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천히 조금씩 교우들을 사랑해 주세요. 내 맘에 들지 않는 말, 나를 화나게 하는 그런 행동을 할지라도 그래, 이번 한 번만 더, 이런 심정으로 용서하셔야 돼요. 그렇게 딱 사백구십 번만 용서하시면 완벽해집니다. 어, 베드로가요, 예수님께 도대체 나한테 잘못한 인간을 몇 번이나 봐줘야 됩니까? 용서해줘야 됩니까? 라고 물었어요. 큰맘 먹고 내가 일곱 번까지 용서해주면 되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요, 베드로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일곱 번에 일흔 번, 칠 곱하기 칠십은 사백구십. 그러니까 우리가요, 딱 사백구십 번까지만 용서하면 돼요. 더 이상 하라 소리 안 해요. 예수님이 사백구십 번 정해줬으니까 우리는 사백구십 번까지만 용서하시면 돼요. 갑자기 이게 뭔가 확 얹히죠. <laughs> 아, 이게 불가능한데 사백구십 번? 사백구십 번 잘못하는 그 인간 진짜 정신병자 아니야? 이런 생각이 막 드시죠? 너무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지금 바로 그렇게, 지금 바로 그렇게 하셔라 라고 말씀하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자신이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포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더딜지라도, 아주 미약할지라도, 그러면서 계속해서 천천히 그리고 조금씩 교우들을 보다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훈련을 계속해서 함께 하시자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칠월 초에 국내 선교도 가잖아요. 또 팔월에는 정교인 수련회도 예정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거를 왜 하는지 아세요? 그냥 여름이다, 때가 됐다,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훈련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서로 용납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사랑하는 훈련을 하려고 수련회도 가는 거고 선교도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루 종일 우리가 가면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진짜 내 마음에 안 드는 인간이라 하루 종일 붙어 있으니까 막 끌어올라요. 야, 하나님은 어떻게 저런 인간을 창조하셨을까? 저것도 인간이라고 창조하셨을까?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교도 가는 거고요, 수련회도 하는 거예요. 그 과정을 겪어내면서 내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더 자라나는 거고요. 그 과정을 겪어내면서 우리가 정말 한 교회의 교우, 교회 식구가 되어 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 반드시 이렇게 사백구십 번까지 성도들을, 교우들을 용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laughs> 믿습니다. 어, 저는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요, 오늘 말씀의 결론을 우리가 지난주에도 불렀죠. 이 주 안에 우린 하나, 이 찬양으로 이렇게 좀 결론을 맺고 싶어요. 여러분, 이 찬양의 제목이 뭔지 아세요? 어, 저는 그동안 이 몇십 년 동안 이 찬양의 제목을 주 안에 우린 하나라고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찾아보니까요, 세상에 제목이요, 기대래요. 기대.
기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 달라요. 진짜 다, 여러분 다 달라요. 다 내 마음에 안 들고요. 다 별로예요. 그러니까 매사에 서로에게 불만이 생기고 화가 나고 결국 다투고 싸우기까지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우리가 이제는 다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되어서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고 따스하게 보듬어가고 우리의 교회 생활이 그렇게 변화될 것을 기대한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게 교회 식구가 되어서 함께 행복하게 교회 생활한다는 그런 모습을 기대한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변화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거야, 이걸 기대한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요 진짜 너무 기대가 돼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교회 식구가 되어서요, 이 교회 안에서 함께 천국을 이루어서 행복하게 교회 생활하는 그 모습이요, 진짜 기대가 돼요. 지금이요 조금 그런 모습이 안 보일 수 있어요. 이제 처음이에요. 우리 이제 갓 돌 지났어요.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가는 거예요. 성숙해 가는 겁니다. 우리가 꿈꾸는 비전처럼 우리 모두가 합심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그 모습이요, 저는 진짜 너무 기대가 돼요. 전 진짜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될 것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오늘도 마음을 다잡아요. 그래, 이 교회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이 교회를 통해서 내가 진짜 천국 같은 교회 생활을 경험해야지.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역시도 저와 같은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저와 같은 기대 속에서 소망으로 교회 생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